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캠핑용품 고르고 골랐다. 접이식 유틸리티 비치 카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캠핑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대용량 트롤리로 휴대성이 뛰어난 점이 매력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튜브와 육백 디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고 피브이씨 바퀴 덕분에 어떤 지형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특히 네 개의 바퀴가 안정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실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쇼핑이나 캠핑, 정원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니 실용성도 만점입니다. 이 카트 하나면 모든 야외 활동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마운트 피크의 실내 에어 매트리스 캠핑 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피브이씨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자동 공기주입식으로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설치가 간편해 캠핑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 다시 삼 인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두꺼운 패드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자가 운전 여행에 최적화된 디자인이라 야외 활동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네요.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와이드시 캠핑 관광 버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가스 스토브는 특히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인데요. 강력한 화력 덕분에 빠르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점화 장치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하고 일회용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브랜드도 신뢰할 수 있는 와이드시라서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 캠핑이나 피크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 버너로 야외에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